L L A T. 슬로 안다. 바이스 바이스로, 클로브로. 아 여름 한, 쓰리 쓰리 슬로. 표시했다. 하지만. 앞쪽을 성찰한다. 슬로. 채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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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. 바이스로 바이스로 바이스로, 클로브 2 핫, 크로브6 핫. 아 바이스로 로딩도.

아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적군이 한명 남았어. 전략과. 이건 여섯 번. 여기다.

g o 이한 d 남았 Hendy. Hendy, Hendy. Hendy. 에 e n d y Hendy. h e n d

<놀라> 스파이크 h e t t i Spaghetti, s i s a g 오, nice. oh. 야이빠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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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
그피이피 하지, 마지하정이 파괴됐다 <놀람> 나 충전이 필요해 파이크가 하지. 점지 떨어졌습니다 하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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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 하지. 지 네. 미... 에서발적 쪽이야. 적을 발견했다. 어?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찾았다. 끝. 아, 스파이크 설치. 에이, 그쵸,